안녕하세요. 가성비 식당 찾아다니는 독거또랭이에요. 요정도 비로는 또랭이 앞길을 막을 수 없죠잉. 오늘은 인천에 신상 중식 뷔페가 오픈했다고 해서 찾아가고 있습니다. 우산이 의미가 없군요잉. 그래서 여기가 어디냐? 청라 자이 더 테라스 1단지입니다. 버스 배차가 헤린 곳이라 3번 갈아타고 1시간 반 정도 걸렸네요. 단호하게 청라 대중교통으로는 방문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인천에 신상 중식 뷔페가 생겼다는데 얼마나 기쁜 소식입니까? 일단 중식 뷔페는 극가성비가 탑재되어 있는데 가성비 중 또랭이가 가만히 있을 수 없죠잉. 나약하지만 힘을 실어보겠습니다. 티엔티엔38 중식 뷔페 진짜 있다. 실화냐? 좌표와 영업시간 확인하시고요. 월요일 휴무와 브레이크타임 조심하세요. 앞에 서너 대 정도 주차 공간이 있긴 하지만 턱없이 부족하죠잉. 하지만 우리에겐 주차타워가 있다. 가깝죠잉. 근처 뺑뺑이 의미 없습니다. 가성비 좋으니 속 편하게 이용하자고요. 가격은 평일 11,800원, 주말 13,800원 나쁘지 않죠잉. 애들은 평일 5,800원, 주말 8,800원이랍니다. 다 젖었네요. 후딱 들어가자고요. 역시 여름은 샌들이 진리인가? 내부입니다. 인테리어 깔쌈하죠잉. 저번 주 수요일날 오픈한 깔끔한 식당입니다. 30분 전 오픈런 때렸고요. 사장님한테 촬영 허락받았습니다. 티엔티엔38이 무슨 뜻이냐? 매일매일 바뀌는 3가지 식사와 8가지의 요리라는 의미라네요. 뜻 아주 좋습니다. 직원분들과 어머니 카운터로 대피시키고 두 바퀴 돌려봅니다. 분위기까지 좋네요. 화장실은 깔끔하게 벽으로 가려져 있고요. 애기 의자도 있습니다.
결제는 손결제 하셔야 되고요. 중식 뷔페는 현금 막치기조잉. 사장님이 김포에서도 꽤 큰 중식당을 운영하신다고 하네요. 미성각이랍니다. 여기가 또 대박인 게 글쎄 주류가 전부 3,000원이라네요. 실화냐? 오픈 이벤트가 아닙니다. 축이에요. 우유 제로. 여기에 각종 연장이나 앞치마 물티 준비되어 있습니다. 유일한 또랭이 자리 발견. 퀵테크. 요리 구경 갑시다. 아주 깔끔하죠잉? 단무지랑 밑반찬 양파 소스 챙기시고요. 굴소스 새우볶음밥, 잡채, 게살 수프, 해파리 냉채, 링기링기 유린기, 짬뽕두부, 군만두, 탕수육, 탕수육 소스, 해물 누룽지탕. 여긴 짜장 짬뽕 코너인데요. 면을 여기서 데피실 수 있어요. 알짜배기 건더기들 보소.
비바람도 아주 좋고요. 진짜 11가지나 있더라고요. 11가지 조금씩 가져왔습니다. 뷔페는 탐색전이 중요합니다. 처음엔 조금씩 조금씩 소중한 중식 뷔페를 위해 짬 남기지 맙시다. 또랭이는 그렇다 치고 비가 억수같이 오는데도 오픈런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뇸뇸뇸 해보겠습니다. 뇸뇸뇸. 온도 좋고 게살 많이 씹히고 간 적당하고 아주 고급지네요. 식전 위보호하기 딱입니다. 뇸뇸뇸. 어이쿠 불맛 보소. 여기 짬뽕 맛집인데요. 뇸뇸뇸. 매콤 화끈하게 맛 잘 뽑아내셨네요. 왕건이들도 탱글탱글하니 신선하고 가끔 숨어있는 베트남 고추만 조심하시면 될 듯합니다. 짬뽕도 고급져요. 뇸뇸뇸. 짜장은 맛있는데 제 입맛엔 살짝 달다고 느껴졌습니다. 뇸뇸뇸. 여기 해물 누룽지 참 맛있었어요. 완벽한 간에 뜨끈한 게 이런 날씨엔 딱이죠. 요리 먹어봅시다. 뇸뇸뇸. 탕수육 진심 맛있네요. 제가 추구하는 옛날 탕수육보다는 찹쌀 탕수육 느낌인데요. 속에 고기가 어찌나 보드라운지 이가 없어도 먹겠더라고요. 공략 대상 1순위. 다음은 링끼링기 유린기. 닭튀김에 새콤한 소스의 요리라더라고요. 뇸뇸뇸. 여기 튀김 퀄리티가 아주 높습니다. 링기는 소스를 푹 찍어 담아 오시면 더 맛있더라고요. 깐풍두부. 김포에서 먹어봤었는데 뇸뇸뇸. 그냥 연한 두부조림 맛? 비슷하네요.
맨두맨두 국맨두 욤욤욤. 여기 튀김 퀄리티는 넘사벽입니다. 뭐 사실 또랭이 맛평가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개인마다 입맛은 다 틀린걸요. 그래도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지금껏 중식 뷔페 중에 가장 고급스러운 느낌이었다는 거? 10,000원 초반 되면 어디 가서 탕수육도 못 시켜 먹을 돈인데 이 정도 퀄리티에 10가지가 넘는 요리인데 감사하면서 먹어야죠. 극가성비 좀 또랭이가 느낀 점은 요런 국 용서 못한다. 멀어도 주기적 재방문이다. 캐캐캐. 그 후론 튀김류들 집중 공략했습니다. 해물 누룽지도 맛있어서 더 가져왔고요. 수육이 인기 기가 막힙니다. 또 극찬만 너무 하면 광고 소리 들으니 아쉬운 점도 이야기해야겠죠. 일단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이용가격이나 주류가격, 세세한 정보들이 식당 내부에 너무 없었습니다. 그리고 깔끔하게 마무리할 커피나 차, 박하사탕이 없어서 아쉬웠네요. 캐캐캐. 역시 중식은 많이는 못 먹겠습니다. 하지만 콜라와 함께면 이야기가 달라지죠잉. 진심 오지게 먹어댔고요. 직원분들도 친절하고 깔끔하고 맛도 좋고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식당이네요. 진짜 교통만 편리했으면 일주일에 한 번은 방문했습니다. 캐캐캐. 진짜 하늘이 노래질 때까지 먹었네요. 인천의 새로운 희망, 중식 뷔페 티엔티엔38 따봉바 달아. 다음 달에 또 와야지. 복귀 언제 하냐? 캐캐캐. 티엔티엔38 진짜 좋은 곳이 생겼습니다. 인천에 정말 씨가 마른 중식 뷔페인데 형님 누님들이 힘을 실어줄 때입니다. 많이들 방문하셔서 이용해보시고 후기 많이들 남겨주세요. 그럼 또랭이는 물러갑니다. 내일 봬요. 또 봐, 또 봐.